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가짜뉴스는 포용의 대상이 아니라 척결해야 할 공공의 적이라며 가짜뉴스와의 전쟁을 선포한다고 밝혔습니다. 김 대표는 특히 가짜 좌파들의 위선은 이제 더 이상 묵인이나 포용의 대상이 아니라 철퇴를 내려야 할 공공의 적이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민의힘은 최근 큰 사회적 파문을 일으킨 서울 모 초등학교 교사의 죽음과 관련해 여당인 국민의힘 삼선 의원이 연루됐다는 허위사실을 유튜브 방송을 통해 공개적으로 주장한 김어준 씨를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21일 자신의 SNS에 민주당은 그동안 청담동 술자리 사건, 캄보디아 조명사건 등과 같이 새빨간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반복해왔다. 이러한 민주당의 단골 메뉴 가짜뉴스는 결국 악의 씨앗이 되어 온 나라를 멍들게 만들고 있다라고 더불어민주당을 질타했습니다. 이어서 어제는 입만 열면 가짜뉴스를 떠버리는 거짓말 제조기 김어준 씨가 방송에서 서울 모 초등학교 교사의 극단적 선택을 두고 그 원인 제공자가 국민의힘 삼선 의원이라는 거짓말을 너무나 뻔뻔스럽게 해댔다. 이 가짜뉴스는 지금도 수정 없이 그대로 게시되고 있다면서 새빨간 거짓말임에도 일부 커뮤니티에서 무분별하게 카드라는 식으로 이 가짜뉴스가 마구 퍼져 당사자에게는 회복 불능의 피해를 끼치고 있다라고 규탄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어디 이뿐인가, 대통령과 함께 순방길에 나선 김건희 여사의 에코백 속에 샤넬 명품 가방이 숨겨져 있다고 한 것이나 묻지마식 흠집 내교용 양평고속도로 특혜설, 후쿠시마 오염수의 과학적 검증을 폄훼하기 위해 IAEA는 유엔 산하기관이 아니다. 방류된 오염수가 온통 방사능 범벅이다. 우리나라는 IAEA만 믿고 검증도 하지 않는다라는 등의 후쿠시마 오염수 괴담의 진원지 또한 모두 민주당이었다면서 이처럼 가짜뉴스의 총본산인 민주당에게는 진실이나 팩트 따위는 중요치 않다. 윤석열 정부를 흔들고 조금의 흠집이라도 낼 수만 있다면 들통날 게 뻔한 거짓말도 서슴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공정하며 국민을 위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자신의 철밥통 지키기를 위한 쇼에 불과한 것이 그 정체라는 불편한 진실에 이제 신물이 난다. 가짜 좌파들의 위선은 이제 더 이상 묵인이나 포용의 대상이 아니라 철퇴를 내려야 할 공공의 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저와 우리 국민의힘은 가짜뉴스와 괴담으로 멍든 비정상적 사회를 정상으로 되돌릴 것이다. 대국민 거짓 선동을 일삼는 김어준을 반드시 엄중한 법의 심판대에 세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또한 가짜뉴스, 편향뉴스로 사회 갈등을 심화시키고 자신들의 철밥통 지키기에 여념이 없는 엉터리 방송과 통신, 포털 등 미디어를 정상화시켜 황폐화된 저널리즘을 본래의 모습으로 복원시킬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체가 붕괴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역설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미디어 법률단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즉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이날 김어준에 대한 고발장을 서울경찰청에 제출했습니다. 한편 김어준은 서울 서초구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극단적인 선택에 나선 배경에 국민의힘 삼선 의원이 연루되었다는 가짜뉴스를 살포한 데 대해 정확하지 않은 정보라 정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공간에서 당사자로 지목되어 곤욕을 치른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이나 해당 초등학교에 대해서는 별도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김어준은 21일 자신의 유튜브 방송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서 아 참 깜빡했네요 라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전날 유튜브 방송에서 김어준은 서울 서초구 초등학교 교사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데 대해 현직 정치인이 연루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다면서 국민의힘 소속 삼선 의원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전혀 보도가 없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어준은 하루 만에 제가 어제 아침에는 그때까지 취재한 바로는 국민의힘 삼선 의원이 연루된 거란 취지로 말씀드렸다면서 방송 끝나기 전에 추가 취합된 내용이 있어서 정확하지 않은 정보였다고 정정하긴 했습니다만 혹시 못 들은 분 있을까봐 다시 정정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건은 추가 취재를 통해서 보다 신뢰할 만한 정보가 취합되면 다시 알려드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어준이 유튜브 방송에서 제기한 국민의힘 삼선 의원 연루설은 인터넷 공간에서 빠르게 확대 재생산되면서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이 지목됐습니다. 한 의원이 내 외손녀는 중학생이라고 해명했지만 김어준 방송을 접한 일부 시청자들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공장장이 이야기한 것이면 확실하다면서 김어준의 주장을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장장은 김어준의 뉴스공장의 공장장 김어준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김어준은 그동안 세월호 고의 침몰설, 오세훈 생태탕 연루설과 같은 음모론을 여러 차례 걸쳐서 주장했습니다. 2020년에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의 기자회견에 대해서 냄새가 난다면서 배후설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일본 화장품 수입 시장에서 사상 처음으로 한국제 화장품이 프랑스제 화장품을 제치고 선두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일본 도쿄에서 일본어로 발행되는 언론 매체인 통일일보, 일본어 발음 토이츠니포 최근호는 일본 화장품 수입협회 자료를 인용해 지난해 즉 2022년도 일본의 국가별 화장품 수입 실적에서 한국제가 전년 대비 25% 증가한 775억 3천만 엔이 되어서 프랑스제의 764억 4천만 엔을 제치고 30년 이상 걸쳐 프랑스제가 군림해온 선두자리를 빼앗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올해 즉 2023년 1, 4분기에도 한국제는 전년 동기 대비 24.4% 증가한 217억 6천만 엔으로 전년 동기 대비 10.7% 증가해 189억 2천만 엔에 그친 프랑스제보다 시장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통일일보는 덧붙였습니다. 그럼 통일일보 최근호가 보도한 한국제 화장품이 첫 선두라는 제목의 기사를 우리말로 번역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권순활TV에서 많이 다루는 주제들과는 차이가 있지만 그동안 한국에서 알려지지 않은 내용인데다 관심 있는 분도 적지 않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일본에서 신형 코로나 감염증이 실질적인 수습 국면으로 향하고 있다. 외출 기회가 늘어나면서 화장품 판매 시장이 회복되고 있다. 특히 한국제 화장품은 지난해 일본의 화장품 수입 실적에서 프랑스제를 제치고 처음으로 선두가 돼 급격히 일본 시장에서 존재감을 키우고 있다. 한류 스타와 K-팝 아이돌의 광고 모델 기용, SNS에 의한 정교한 마케팅 전략으로 젊은 층으로부터 지지를 얻어 미용 대국발 브랜드를 일본에서 확립하고 있다. 일본에서 한국제 화장품이 호조를 보이는 배경으로 한국제 화장품 수입 판매를 다루는 신비재팬의 김혜영 이사는 참신한 아이디어로 획기적인 상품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을 이유로 꼽고 있다. 예를 들어 손을 더럽히지 않는 쿠션 파운데이션은 한국에서 개발되어 세계 각국에서 애용하는 아이템이 되고 있다. 보습이나 자외선 차단 등 다기능에 사용할 수 있는 비비크림은 한국에서 사용하기 쉽게 개량됐다. 합리적인 가격이면서 효과와 효능이 높다는 좋은 평가를 받은 데다 더욱 독자적인 상품력도 강화돼 고가격대의 상품도 등장해 브랜드 가치를 확립했다.
한일 양국에서 크로스 마케팅이 조사한 결과 일본 여성이 하루에 미용에 걸리는 평균 시간은 약 34분인데 한국 여성은 약 68분으로 2배가 되고 있다. 연간 수입에 대한 미용 관련 지출 비율은 일본이 1.88%이지만 한국은 4.49%로 2배 이상의 차이가 있다. 미용에 관심이 높은 미용대국이라 불리는 한국 여성의 높은 수준의 요구에 부응하는 상품을 개발해온 것에 한국 메이커의 강점의 비밀이 있다. 야노경제연구소에 따르면 2022년도 일본 국내 화장품 시장은 외출 기회가 늘어나면서 회복 기조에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 2021년도는 코로나에 따른 긴급사태선언 발표 등의 행동 제한이 있는 가운데도 점포에서의 대면 영업이 계속된 것 외에 전년인 2020년보다는 외출 기회가 늘어나면서 전년 대비 2.5% 증가한 2조 2,900억 엔이 됐다. 2022년도는 전년보다 2.8% 증가한 2조 3,550억 엔으로 예측하고 있다. 특히 외국제 화장품에 관해서는 한국제의 성장이 현저하다. 일본 화장품 수입협회에 따르면 2022년도 국가별 화장품 수입 실적에서 한국 제품이 전년 대비 25% 증가한 775억 3천만 원이 되어 전년보다 20.8% 증가한 764억 4천만 원이었던 프랑스 제품을 제치고 30년 이상 걸쳐 프랑스제가 군림해온 선두자리를 빼앗았다. 2023년 1월에서 3월, 즉 1, 4분기에도 한국제는 전년 동기 대비 24.4% 증가한 217억 6천만 엔으로 전년 동기 대비 10.7% 증가한 프랑스제 189억 2천만 엔보다 시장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 상품 자체의 매력 외에 젊은 여성의 마음에 호소하는 마케팅 전략도 공을 들이고 있다. 지금까지 한국제 화장품 광고 모델에는 아이돌 그룹 소녀시대의 윤아, 한국에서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며 태양을 품는 달 등에 출연한 배우 김유정, 내 머릿속 지우개 등으로 알려진 배우 송예진, 전미 진출도 이뤄낸 아이돌 그룹 BTS 등을 기용해 주목을 끌었다. 특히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SNS의 어필에 대해 김 이사는 한국 메이커는 SNS 활용에 뛰어나고 효과적으로 많은 비용을 들여 주력하고 있다. 일본 메이커는 보수적이어서 SNS와 관련해서는 한국에 뒤떨어지고 있다고 말했다.
상품의 고품질화와 홍보 전략의 침투로 신비재팬 고객의 과반수를 차지하는 20, 30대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한국제 화장품은 브랜드로서의 지위를 확립하고 있다. 앞으로의 상품 전개에 대해 김 이사는 한방을 기반으로 한 화장품을 독자 브랜드로 상품화하고 싶다. 피부 트러블로 기존 상품이 맞지 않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란다. 한방은 사람에 따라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상품 개발에 어려움이 있지만 조만간 발매한다고 밝혔다. 한국에서도 일본 미용시장 진입에 더욱 힘을 쏟기 시작하고 있다. 서울시 산하 중소기업 지원기관인 서울경제진흥원과 이베이 재팬은 지난달 서울시내 중소미용 관련 기업과 일본에서 온라인 판매를 지원하는 업무 제휴를 체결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미국, 중국에 이은 세계 3위 화장품 시장 일본에서 K뷰티, 즉 한국발 미용 화장품의 영향력이 확대되고 있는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말했다. 한국 대기업 메이커인 아모레퍼시픽은 지난달부터 이달에 걸쳐 도쿄 하라주쿠에서 2주간 10만 개의 샘플을 배포해 상품을 어필했다. 이 회사는 일본 유통회사의 연계를 강화하고 일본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기사는 지난해부터 일본 화장품 수입 시장에서 사상 처음으로 우리나라 화장품이 프랑스제 화장품을 제치고 일본의 수입 화장품 시장 1위를 차지한 것과 관련해 일본에서 일본어로 발행되는 통일일보 토이츠닛보 최근호에 실린 상세한 분석 기사입니다. 어쨌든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